<laughs> 자, 펴고 쥐고 운동도요, 우리 두뇌 운동에 너무너무 좋은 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바꿔 게임 해볼까요? 펴고 주먹, 바꿔 짠, 바꿔 짠, 바꿔 짠, 바꿔 짠, 바꿔 짠, 바꿔 짠, 바꿔 짠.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자, 다음은 가위 주먹 바꿔. 하나 둘 바꿔 짠. 하나 둘 바꿔 짠. 하나 둘 바꿔 짠. 하나 둘 바꿔 짠. 하나 요거 요거 하나 둘 바꿔 짠. 하나 둘 바꿔 짠. 하나 둘 바꿔 짠. 하나 둘 바꿔 짠. 자, 여기까지 좋아요. 이제 가위는 이렇게 해도 가위를 하는데 이렇게 가위를 또 해요. 이렇게. 자, 바꿀 거예요. 하나 둘 바꿔 짠. <laughs> 하나 둘 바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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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유, 잘 따라해주세요. 내 손가락인데 시작. 내 손가락인데 시작. 내 맘대로 안 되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어, 치매 예방에 대해서 우리 알아도 보고 또 게임도 해보고 이렇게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아, 그리고 또 치매 예방에 대해서 지금 운동을 이렇게 해보시니까 별거 아니죠, 그죠? 네, 요런 것들을 잘 사용하셔야만 우리 뇌가 계속